자, 8번이네요. 8번이에요. 자, 이 8번 문제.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요 7번 이후부터는 확실히 이제 우리가 이제 28, 9, 30번대 문제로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문제다라는 거. 우선은 <clears throat> 자, 문제 봐봐. GX가 또 연결돼 있어. 자, 연결돼 있단 말이 무슨 말이야? 미분이 가능하대. 그럼 이건 100% 이어져 있어야 되지. 그리고 어디서? 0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지. 먼저 이 문제를 보자마자 요거를 체크는 하셔야 돼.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한이라고 했는데 여기 그치? 근데 0에서 지금 함수를 나눠놨단 말이야. 그럼 얘는 gx는 <clears throat> x는 0에서 뭐가가 돼야 돼? 연속이어야 되고 미분도 <clears throat> 가능한 상태여야 돼. 이걸 먼저 선조사하시고, 왜? 그래야 이 fx에 대한 정보를 뭐라도 좀 얻어내지. 왜? 문제에서 fx가 완성이 안 되고서 그 뒤에 질문을 이어나가기에는 굉장한 한계를 갖고 있어. 그치? 그러니까 gx에 대한 완성도를 높이는 차원에서 이차함수라고 했던 최고차항 계수까지 줬어. 자, 보통 최고차항 계수까지 주면 물론 안 줘도 되긴 하는데 주면은 이거는 fx를 안 구하고 못 배기지 않아? 구해야 된단 말이겠지? 그러면은 현재 이 fx는 우리가 식 설정을 좀 해보면 <clears throat> 구할 걸 염두하고, 그럼 빼기 x제곱 더하기 얼마? 뭐 ax 더하기 b. 야, 그럼 조건 두 개만 있으면 되네. 그러라고 두 개 준 것 같은데? 일단 당장, 그치? 조건이 두 개가 나올 것 같아. <coughs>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거를 바로 연속 얘기 한번 해볼까요? 바로 첫 번째, x는 gx가 0에서 연속이어야 된다라고 해서 그냥 바로 쓸게요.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 fx와, 아, 작은 쪽이네. 맞지? 작은 쪽에서. 그 다음에 <clears throat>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의 요식이지? 2의 1마 루트의 x 플러스 1과 실제 함수가 언제 나와? <clears throat> 함수가 여기서 나오지? F0. 아마 얘랑 얘랑 같을 거야. 그치?
네.
그래서 계산하시면 어쨌든 F0 우리가 이따 집어넣겠지만, 자, 여기다 이제 0 들어가시면 되죠. 0 들어가면 얼마야?
1.
2의 0이니까 2의 1이니까 2의 1이지?
네.
1 빼기 1이니까 0이지? 그 얼마?
1.
2의 0제곱 1. 그럼 이제 요거 살려서 가시면 얼마야? b가 1인 거야. 이 느낌이 아, 그럼 미분 가능성을 한 번 더 얘기하면은 a까지 나오겠구나 생각이 들겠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번에 또 바로 x는 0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그럼 이거는 바로 앞에 7번 문제에서 연습했듯이 도함수에서 처리하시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g'x는 요것도 x가 0보다 작은 쪽, x가 0보다 큰 쪽 나눠 놓으시고 f'x 도함수 만드시고, 요거 미분하기 조금 귀찮긴 하는데 <clears throat> 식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선생님. 이거 한번 그냥 간단히 정리하면은 2의 1제곱 곱하기 2의 빼기 루트의 x 플러스 1제곱입니다. 요거는 상수야 어차피. 그치? 그러니까 요거 미분해버리면 2 곱하기 요거 이제 지수함수 미분하면 요거 자체가 되고, 얘가 한 번 더 미분이 돼야 되는 거지. 요거는 마이너스가 앞에 있네. 마이너스 2분의 1에 루트에 x 플러스 1분의 1이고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거지. 해봤자 1이지. 이렇게. 이게 도함수야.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의 gx와 limit g'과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의 g'x. 그래서 요 0보다 큰 쪽에서는 뭐 식이야? 요식이지, 요식. 요식 갖다 쓰시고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요식 갖다 쓰시고, 됐죠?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리 없어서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럼 요거 도함수가 2x 플러스 a니까 얼마 대입하면? 0 대입하면 그냥 얼마? a네. 맞죠? 그다음 우변 여기다가 썼나? 요거 먼저 쓴 거지 얘가? 이제 요거 계산하시면 0도 대입하세요. 0 넣으면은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제곱. 그 다음에 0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끝났네. 그치? 이거 얼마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예요. 요게 1이니까. A도 나왔네. 그래서 최종 여기서 fx가 완성이 된 거야. 그럼 fx는 빼기 x제곱 빼기 2분의 1x 얼마지? 플러스 1. 여기 fx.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게 얘들아 <coughs> 이게 미적분이 됐든 수투가 됐든 여기까지는 이런 문제가 충분히 또 하나의 문제로서 구성될 수도 있어. 그치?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미적분에 대한 범위인지 또 이제 문제 상황에 따라서 수투에 있는 함수 정리를 가지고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 거지. 자, 요거 이제 독특한 표현을 또 보고 있습니다. 요 표현을 또 이해하셔야지.
이게 뭔지. 자, GA라는 것이 지금 하나의 함수로 만들어졌는데 일단 A가 여기 있다. 요거 파트가 있어. 극대값을 가져야 되는 A지? 자, 그럼 뭐야? 지금 우리 GX 극대값 찾아야 돼. 됐어? 근데 또 봐봐. <clears throat> 이거 제가 지금 쓰다가 말았는데 좀 더 다시 한번 써볼게. 이제 요거 쓰시면은 2에 이거죠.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X가 점점 커질수록 0보다 큰 쪽에서 얘가 점점 커지고 얘가 커지면서 분모가 커지니까 전체는 0에 가까워지겠지.
0,
무슨 얘기야? 극값은 여기서 안 생겨. 점점 0에 다가가니까 극값이 생길 수가 없어. 그치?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요 A라는 순간은 어디서 존재해야 하며?
네.
0보다 작은 쪽에서 존재해야 하며 결국엔 이참수의 최소값, 이참수의 최대값 어디? 꼭지점에서 나와야 돼. 실제로 이게 미분이잖아.
네.
여기서 바로 이게 되는 거야. 연결되는 거야. 자, 요거 x 얼마? 미분하면은 마이 x 빼기 2분의 1이니까 마4분의 1인가?
네.
그지? 마4분의 1. 맞나? 맞지? <clears throat> 마4분의 1에서 결국엔 극대가 되는 거야. A 찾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GA를 또 모셔와야 되네. 자, 그럼 GA. 방금 우리가 계산했잖아. G의 마4분의 1. 그럼 이 마4분의 1은 어디로 들어가 또? 여기 함수값이네. 예. 이거 계산해야겠네. 16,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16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8분의 1. 플러스 1. <clears throat> 그럼 16분의 1을 통분해야겠네. 16분의 1 마 1 플러스 2 플러스 16이니까 16분의 얼마? 17이 되겠네. 자, 이렇게 일단 만들어 놓으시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얘가 이상하게 생겼지? 근데 방정식이래. 왜? 해라고 했잖아. 해의 개수가 방정식의 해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뭐죠 이거?
위치에서
위치관계지. 연습됐잖아, 그치? 풀 수 없어 이거. 그럼 뭘로 풀어야 돼? 그래프로 풀어야지. 위치관계 문제인 거야. 요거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아이고. <clears throat> 그래프를 이용해서 가자. 그러면은 얘 위치 이제 16분의 17을 다 지워버리고 여기 다 지워도 되겠지? 이건 지워도 될 것 같아. 지울게. 이 정도 지워놓을게요. 16분의 17 여기다 써놓을게요.
근데 이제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연방을 세워야 되니까 y는 16분의 17과 y는 k 플러스 절대값 gx 마이너스 k 요게 되겠지? 이게 도대체 어떤 그래프인가? 이 특징을 알아야 되잖아. 일단 가볍게 먼저 얘기하면은 k가 근데 무슨 수야? 실수네. 양인지 음인지 말은 안 했습니다. 근데 솔까 PQ가 서로소인 자연수, 자연수분의 자연수, 양수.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음수, 0, 양수 다 되는데 일단 양수 쪽에서만 생각해봐라 이 말인 거야. 그리고 최대라고 했으니까 양수의 최대가 맞겠지, 느낌상. 그러니까 음수 생각하지 말자 우리. 자, 그럼 이제 말 쉽게 해보자. gx라는 함수 잠시 후에 그려야 될 것 같아. 그치? 이미 사실은 0보다 큰 쪽에 그래프 형태도 잡아놨어. 그치? 그런데 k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럼 어디로 이동해야 돼? 위로야, 아래로야?
아래.
그치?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음수잖아 이거. 아래로 내려가서 절대값 접어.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데 얼마큼 올라가?
또
다시 k만큼. 그럼 뭐야? 접힌 만큼 다시 올라간다는 소리야. 이 말이 어떻게 표현되면 되느냐? 자, 쉽게 얘기해줄게. <clears throat> 일단 gx 그래프부터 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우선은 gx 그래프부터 나와야 됩니다. 그럼 이 gx 그래프는 미분이 가능한 그래프고, 그치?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그리자. 어렵게 그릴 필요 없어요. 여기가 0이고, 아까 요 이차함수 대칭축은 마이너스 4분의 1이었지? 마이너스 4분의 1이었고, 그리고 극대값을 가졌는데 그게 아까 얼마였었지? 16분의 17이었지. 그럼 여기서 그래프가 봐봐. 요렇게 그려져서 내려올 거야. 그럼 여기 0 넣었을 때 함수가 얼마나? 아까 이 10 지워버렸네? 아, 1이지.
네네.
맞지?
네.
y절편 1이지. 자, 요 상태에서 어떻게 된다고? 0에 다가가. 그럼 봐봐. 요 오른쪽 0보다 큰 쪽에서 그래프 그릴 건데 위볼로 그려야 될까? 아볼로 그려야 될까?
아볼.
위볼이면 꺾이잖아. 그치? 미분이 가능하게끔 기껏 만들어놨는데, 그러니까 아볼로서 0에 수렴해야겠지. 요딴 그래프인 거야. 자, 그럼 이 그래프를 k만큼 내려서 접고 다시 k만큼 올리래. 말뜻 이해되니? 자, 그럼 제가 딱 숫자 한 번만 집어넣어보고 이해시켜드리고 이제 그거 일반화 바로 가능하게끔 도와줄게. 자, 보세요. 만약에 제가 k를 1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설명 들어봐. 1이야. 그러면은 1이 여기가 1이지? 여기 1, 요 라인 1이야.
1만큼 내려. 눈으로 내렸지? 그리고 접었지? 됐어? 그리고 다시 얼마큼 올려?
1만큼
1만큼 올려. 그럼 어떻게 되겠니? 그래프가? 결국에는 접었어요.
1에서 1
그 다음에 1만큼을 또 다시 올렸어요 했으니까 최종적으로 그냥 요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내려서 접으면 이 형상인데 그걸 다시 1만큼 올렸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그 접힌 지점이 요 K가 되는 거야. 쉽게 말해서 됐지? 자, 그러면은 이런 그래프를 그려놓고 16분의 17을 우리가 그렸을 때, 여기 16분의 17을 그렸을 때 16분의 17을 이렇게 그렸어. 됐어요? 그러면은 만나는 점이 몇 개가 되는데 소리야? 두 개. 근데 지금 1일 때, 자, 얘기해도 되지? 1일 때 여기는 명확하게 두 개는 확실해. 이건 빼박이지. 여기가 16분의 17 극대니까.
네.
근데 이거 점근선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요 간격이 얼마예요?
1
1이죠. 요 간격이 얼마예요?
16분의
16분의 1이지. 사실 이게 좀 텀이 좀 이게 너무 절대적이지 않지. 그치? 그러니까 그걸 생각했을 때 여기가 1인데 여기가 16분의 1이야? 그러면은 요 길이가 1이 되면은 요 정도가 1이라고 했을 때 이쪽에 x축에 대한 점근선이 접혀서 올라갔겠지.
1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요 16분의 17보다는 요 x축에 대한 점근선이 이렇게 접혀서 올라간 지점이 여기 있어야 되니까 내 말은 여기 교점이 하나 더 생겨서 뚫고 지나가야 된다고. 여기 괜찮나? 다시 한번 해볼까? 자, 그러니까 뭔 얘기야? <clears throat> 요게 그래프가 이쁘면 돼, 사실은. 그래프를 쌤이 어차피 이제 얼만큼 내려서 다시 올렸을 때 그 형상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이해시켜드렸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1인데 여기가 16분의 1. 솔직히 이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요 그래프만 좀 다시 수정해주면 되니까 쌤이 그냥 다시 그릴게. 어차피 그래프는 계속 그려야 되니까. 자, 요게 y축. 그럼 여기가 여기를 1이라 하고 여기를 16분의 17이라고 하자. 됐지? 그러면은 여기가 빼기 4분의 1. 그래프는 여기서 요렇게 그려서 요렇게 오는 거잖아. 맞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 아까 전에 k가 얼마일 때? 1일 때였지? 요 라인에서 접어버리는 거야. 그럼 접게 되면은 그래프는 되는데 다시 k만큼 1만큼 올렸으니까 최종 그래프는 뭐라고? 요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접은 거잖아. 요 거리가 1인데 요 거리가 16분의 1이니까 요거 접으면은 요 16분의 17보다 분명히 위에서 그려지는 부분이 생겨 안 생겨?
될 것 같아. 2
생길 수밖에. 그리고 이때 요 점근선 얼마가 되겠어? y는 2가 되겠지.
어떤 말인지 됐지? 그러면은 16분의 17이라는 저 파란색 직선을 그으면은 무조건 여기선 교점이 몇 개가 맞아?
3개.
3개가 맞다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결국엔 1 하나에 한해서만 우리가 한정해서 얘기했지만 1이 아니라 k값이 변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 느끼시기에 분명히 16분의 17과 그 다음에 이 왼쪽에서는 무조건 교점이 생길 수밖에 없어. 맞지? 그럼 결국엔 교점의 개수는 어디서 줄여나가야 돼? 이 오른쪽에서 줄여나가야 돼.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직접 느끼고 그려보는 게 맞거든? 그래서 결국엔 어느 정도로 이동해줘야 이쪽에서의 교점을 제거할 수 있을까? 그게 일단 결론이거든? 고민 한번 해보셔요. 그러니까 우리 저 주황색 K 위치만 찾으면 돼, 얘들아. 그지? 저 녀석의 위치에 따라서 접히는 그 위치가 나오는 거고, 절대적으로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16분의 17을 만족하기 때문에 저기서 무조건 만나는 점이 생겨야 돼. 왼쪽에서도 꺾였으니까 무조건 생길 거고 오른쪽만 안 생기면 돼. 자, 결론 얘기하자. 보시면은 요 간격이 다시 한번 얼마라고요?
16분의 17.
그럼 여기 딱 절반.
됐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32분 17.
16분의 17의 절반이니까 32분의 17. 거기에 k가 있으면 돼. 됐어? 그러니까 이게 y는 k, 요게 32분의 17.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여기서 접히는 거야. 여기서 접으면은 자, 최종 결론에 해당되는 그래프라 요걸로 해줄게. 그러면은 여기서 접히니까 요렇게. 그럼 요 y는 16분의 17과 여기서 만남이 무조건 생기지.
네.
그리고 여기도 무조건 생겨 안 생겨?
생겨요.
생겨야 돼. 그럼 이제 여기가 접힐 건데 이게 이미 점근선이잖아. 뒤집으면 이 선이 바로 점근선이 된다고. 이 위로 올라갈 일이 생겨 안 생겨?
네,
안 생겨. 그래서 32분의 17이 K값이 돼야 돼. 끝. 됐지? 그래서 이게 최대값인 거야. 이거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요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야. 요런 연두색 같은 함수 그래프 상황이. 됐지? 그래서 요거 평행이동하고 절대값 씌우고 다시 원위치하는 요 식의 형태를 의미 파악을 요 그래프상에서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정리하시고.